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10월 19일 업데이트 상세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시작부터 영웅 밸런스 조정인데 캐릭터들이 좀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빠르게 하나씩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뱀파이어 로드가 이제 끓어오르는 생존 본능이 체력이 30% 이하일 때 이동 속도를 증가를 했는데, 아무래도 스펙이 좋은 분들은 생명력이 30% 이하로 내려가기 힘들기 때문에 쓰기가 사실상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피해를 입으면은 50% 확률로 이동속도 증가 버프를 5중첩 부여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사각성을 하면은 85% 확률로 이동속도 증가를 10중첩 부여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일단은 사용처가 늘긴 했는데 스킬 자체 모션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이동속도 증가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룬 모험이라든가 아니면 필드에서 엄청 빨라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모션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는 사용하기 좀 힘듭니다. 그냥 전부 다 좋아졌다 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혹한의 폭군 스파이크입니다. 스파이크가 이제 동상 상태일 때 2% 확률로 빙결 3초를 부여했었는데 이제는 15%로 부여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사각이 되면은 30%까지 올라가고요. 결투장에서 기존보다 훨씬 좋아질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게 사용하기가 엄청 좋다라고 하기에는 스킬 구조상 그렇게까지는 힘들어 보이는데 이거는 봐야 알 것 같아요. 3대3에서 의외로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다음은 황제 파스칼입니다. 물속성 대상에게 치명타 데미지를 입히면 30% 확률로 불속성 피해 증가 상태를 부여했었는데 이게 이제는 자신의 불속성 데미지 증가 상태 이상을 5중첩 부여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바뀌면은 물속성이 대상이 아니더라도 제 공격력이 올라오기 때문에 누굴 때려도 공격력이 세지겠죠. 그리고 사각성부터는 100% 확률로 4중첩이었는데 이제는 7중첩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자신에게 불속성 데미지 증가로 바뀌었다 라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속성 시너지에 상대 생명력 회복 불가가 붙는 걸로 변경이 되었어요. 이걸로 파스칼이 결투장에서 사용처가 늘어날까라고 하면은 이것도 쓰기 힘들 것 같은데요. 다음은 세르비누스입니다. 원래는 5% 확률로 석화였는데 25% 그리고 80%로 바뀌었습니다. 석화 확률이 엄청 높아졌어요. 다만 앞에 거랑 다르게 패시브가 아니라 액티브 스킬이 바뀐 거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해리입니다. 해리의 기본 데미지가 올라갔어요. 평타가 굉장히 약했었는데 평타 데미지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거대한 파도 또한 타격 범위 올라갔고요. 데미지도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리고 생명력 회복의 경우에 오각성 하면은 힐하는 기술인데 이게 구중첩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해리가 결투장에서 쓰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데미지가 좀 많이 올라가지고 쓰려면은 쓸 수 있지 않을까. 세인의 멸시를 쓰고 파도가 캐스팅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런 용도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다음은 용제미르입니다. 용제미르 평타가 공격 시 이동 가능으로 바뀌었어요. 이거는 좀 파격적이네요. 사람들이 미르가 제자리 평타라서 진짜 쓰레기라고 했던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그런 분들 이제 좀 사용처가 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준호입니다. 속성 시너지 데미지 2배로 올라갔고요. 돌풍 추격은 데미지가 좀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걸로 얘가 좋아질 수 있나? 제가 각성이 낮아서 그런지 그건 잘 모르겠네요. 생명력 회복의 경우에 자신에게 100% 확률로 생명력 지속 회복 3중첩이 추가가 됩니다. 용의 후계자 아리아 물피해 증가 공격의 DPS 데미지가 44% 상승했어요. 다음은 컨텐츠 보상이 변경된 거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마톤의 보상이 상향이 됐어요. 간단하게 2배씩 올라왔다 보면 될 것 같고, 6시간에 8시간의 경우에 일반 룬스톤 10개랑 만골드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엄청나게 큰 상향이라기보다는 그냥 전부 다 사용처가 늘었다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쉬움 난이도의 퀘스트 완료 보상이 변경이 됐어요. 원래는 삼성 영웅들을 줬었는데 이제 카드 소환권 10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기존에 깬 사람들도 주려나? 이거는 확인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근데 따로 내용이 없어가지고. 다음은 클리어 보상 추가입니다. 일반 난이도 룬모험 던전에서 이제는 일정 확률로 삼성 장비를 획득할 수 있도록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룬보스 클리어 시 옵션 등급 변경권을 획득할 수 있도록 보상 목록에 추가가 됩니다. 이것도 파격적이에요. 1등을 하면은 옵션 등급 변경권 한 장을 확정으로 줍니다. 2위에서 22도 랜덤으로 획득이 가능하고요. 기존 컨텐츠 개선 3대3 영웅의 이 중앙에 있었던 여신상이 없어집니다. 이거 말 많았거든요. 둥글게 둥글게 이거 강강술래 언제까지 해야 되냐고 하신 분들 많았는데 이제 안 해도 됩니다. 결투장 속도가 굉장히 좀 빨라질 걸로 보여요. 길드 소환진 몬스터의 난이도가 조정이 됩니다. 무호랑 오니대장, 몬스터 생명력이 하향되고요. 공격력 올라가요. 드워프 장군이랑 빅력이가 되게 좀 이제 피통이 높았는데 생명력 하향 조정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좀 작은 길드에서는 깨는데 너무 오래 걸렸을 텐데 이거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계승자 프리미엄 패스 구매 기록 초기화되고 재판매됩니다. 골드 축제 4가 끝나고 5로 바로 들어가요.
전부 다 클리어하면 30만 골드 동일합니다. 그리고 퀘스트 관련 이슈 현상이 수정되는 것 중에 차원 퀘스트 2단계 에이스 진행 중에 캐릭터의 이동이 불가능한 현상 수정이 되고요. 영웅보스 6단계 제이브 진행 중 캐릭터 부활 시 제이브가 부활구역 내로 진입하는 현상이 있었나봐요. 이거 좀 무서운데? 이거 수정됩니다. 그리고 연희 스페셜 보스 진행 중에 제압기 카드 이미지가 카구라로 잘못 표시되는 현상 수정. 스페셜 보스 싱글 멀티 입장권 설명란에 입장권이 부족하면 루비를 소비하여 입장할 수 있다는 문구 삭제. 이거는 저번주에 패치돼서 재입장이 불가능해졌죠. 그리고 종말의 인도자 연희 속성 시너지 스킬 사용 시 화면 색상이 변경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된다는데 이거는 뭔지 좀 궁금하네요. 원래 좀 변한가 봐요. 집중해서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 네, 이렇게 10월 19일 업데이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일단 전반적인 내용은 밸런스 패치가 제일 많았던 것 같고, 그 외에는 3대3이랑 일반 룬모험의 보상이 상향한 거, 보상에 옵션 등급 변경권이 추가된 거, 그리고 길드 소환진 너프, 쉬움 난이도 보상 상향한 거, 이렇게 내용이 있는데 나쁜 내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패치 괜찮아요. 유저들이 불만 있어하는 요소들을 결국에 다 들어줬네요. 그러면 이제 고쳐야 할 거를 이제 생각을 해보자면은 환원 시스템, 아이템 조회하는 거, 뭐 삼성 다 확인 계속 누르는 거나 결투장에서 원하는 유저랑 매칭할 수 있는 거, 지금 길드 수련장에서 어느 정도 할 수가 있긴 한데 정확한 매칭이 되지가 않아요. 매칭이라기보다는 그거는 그냥 진짜 뭐 콤보 연습이나 그런 거 하는 용도로 쓰고 있는데, 매칭할 수 있는 시스템이나 관전하는 시스템 같은 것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을 봐요. 안녕.